복수의 언론에 따르면 초등학생들 사이에서 폭발적 인기를 끈 중국산 아이스크림 메롱바의 유해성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GS25가 9월 출시한 메롱바는 두 달 만에 500만 개가 팔리며 역대 최단 기간 판매 기록을 세웠습니다. 하지만 아이 혓바닥이 초록색과 빨간색으로 물들었다는 학부모 우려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메롱바에는 타르색소인 황색 4호, 청색 1호, 적색 40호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타르색소는 석탄에서 추출한 합성착색료로 국내에서는 허용되지만 미국과 EU는 단계적 퇴출을 추진 중입니다. EU는 황색 4호가 천식을, 청색 1호가 ADHD를 유발할 수 있다고 지적했고 황색 6호는 종양 유발 위험이 보고된 바 있습니다. 미국은 2027년부터 타르색소 사용을 금지합니다. 식약처는 내년 1월 식용색소 전반에 대한 재평가에 착수할 예정입니다. 국내 기준에는 부합하지만 선진국이 금지하는 성분, 우리 아이들은 괜찮을까요?